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포켓몬 잼민입니다.
와, 무섭네요. 칼을 들고 있어요. 자, 네.
소리 좋다 이거. 오늘은 저번에 까봤던 브이스타 유니버스 또 까보게 되었어요.
네.
아니 저번에 은근 아쉽더라고요. 저번에 저는
그렇죠. 저희가 분명히 박스는 더 있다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네.
이게 나왔어요. 저는. 아저씨는 자마젠타가 나왔는데 이건 지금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뭐 나오신 거 아세요? AR 3개, 그리고 SAR 1개, 그리고 에너지나 SAR 1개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아니 UR인가?
네.
그 SR이?
네.
어쨌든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까는 거 아니죠?
저희는 서치 살짝 남기도록 할게요.
그렇죠. 저번에도 저희가
서치법을 한 번 더 자세히 알려드린 게, 카드 잘라? 박스 잘라?
자세하게 이제
박스 잘랐어. 내 박스.
자세히, <laughs> 자, 자세히 제 박스는 안 잘렸죠?
정말. 내 박스.
자, 알려드리면서 우선은 제일 좋은 거를 확률적으로 뽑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또 눌렀어, 박스, 진짜.
그러면 이제 AR은 어차피 저희가 알아냈기 때문에 그걸 제끼고 SAR을 가장 먼저 뽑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먼저 살짝 대충 알려드리는 거지. 이게 이거다.
네, 그렇죠.
이건 이거고. 근데 이게 SAR 같다.
그렇죠.
이걸 까보겠다.
네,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확률상 보면은 이제 알려드리겠지만 먼저 뽑지 말아야 되는 카드들이 있는 거죠. 네.
먼저 여기 이거 까시면은 이게 나와요.
그렇죠. 그건 이제 또 볼 필요 없죠. 한번 본 거니까.
이제 뒷면에 보시면요.
네.
얇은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이것들이 똥이에요.
아, 그렇죠.
똥 중에서도 핵똥.
그렇죠.
대따 큰 거 보이시나요? 이게 V스타나?
뎁다 큰 거.
아예 V스타네.
네.
이게 SR 에너지나 아니면 그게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뎁다 큰 거. 네, 찬란한.
그게 뭐죠? 찬란한.
찬란한.
그리고 AR 3개예요.
뎁다 큰 거 두 개 딱 있어요.
AR 3개라 했어.
이게 찬란한이랑 SR 이고요.
요. 그리고 전
그 다음에 AR이 완전히 닫혀져 있는 거. 네.
SAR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완전히 닫혀져 있는 거 두 개랑 또 하나 있는데, 아, 요거네요. 요거 세 개가 이제 SAR이고요. 요게 요거고 요게 이제 SAR.
3개가 SAR이라고?
아, AR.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이제 나오는데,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얇고 점점 두꺼워지는데 그나마 가장 두꺼운 거보다 덜 두꺼운 거.
모르겠어요, 저. 모르겠는데? 네? 덜 두꺼운 거요?
그러니까 제일 두껍게 올라온 거 두 개 말고 그 다음으로 두껍게 올라온 게 SAR이 나왔었어요.
전 이게 제일 이건가?
네, 그러니까 두꺼운 거 두 개 빼고 그 다음으로 은색들이 있는데, 네, 이 중에서 얇은 거 말고 이렇게 보면은 좀 더 두꺼운 게 있어요.
처음 효과가 있구나, 살짝.
네, 그거를 이제 뽑는 거죠, 그거를.
저는 모르겠고, 자세히 얹어? 저기 얹어.
네.
찬란한, 저 가볍게 찬란한 한 개 뽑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제일 큰 게 찬란한 한 개예요. 나머지는 확률이 있어요.
아닌가?
얘는 왜 접혀 있죠, 이게? 뭐 따로 놓은 것처럼? 이걸 먼저 까봐야 되나?
잠깐만, 아, 에너지면 설마. 아, 내 돈! 아! 여러분들, 100% 찬란한. 제가 이거 아니면은 여러분들한테 여기 나오는 카드 다 드릴게요.
원래는 두꺼운 걸 해야 되는데, 오, 리자몽!
내 말이 맞죠? 오!
좋네요. 원래는 여러분들 두꺼운 걸 해야 되는데, 제가 이게 느낌이 이렇게 접혀 있어요.
기분이 째절.
따로 놓은 것 같아서 이걸 먼저 까볼게요.
기분이 너무, 그거 설마 SAR이요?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두껍게 하얀 게 있는 걸 까야 되는데, 얘가 왜 접혀 있는지 궁금해요. 네, 볼게요.
SA, 다 똑같이 생겼는데요?
자, 조금 더 두꺼운 게 있어요, 거기에서.
애매하게 똑같이 천천.
네. 어? 얘도 접혀있네? 잘못했나봐. 이거 깠으면 안 될 뻔했네요.
살짝 끝에만 보여줘봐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이거.
SR 색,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버렸어요.
SAL이에요? 자, 콕슬라이, 펌키닌, 카리코리, 원규, 미끄레일, 무너진 스타디움, 라디아스, 자, 코일 다음에 뭐야?
가봅시다. 여러분, 이거 말하시면 안 돼요. 이거 유튜브 각입니다. 말하면 안 돼요. 카드 말하면 안 돼요. 아, 살짝 밑에, 진짜, 살짝 밑에, 살짝 밑에, 살짝 밑에.
밑에 더블 레어.
먼저 더블 레어. 그리고 살짝
자자자자자자자.
SR? 오!
오!
하나, 둘, 셋!
셋!
오!
오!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오, 이거 좋은 거죠? 이쁜 거죠?
이거 엄청 일본판으로는 가격이 엄청 있는, 이게 어떤 카드냐면 여러분들, 이거 이름은 안 이제 공개했고요.
예. 오, 그러니까요. 네. 네네.
카멜레의 반짝임입니다.
그러니까요. 어우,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야, 그러니까요.
뭐 주의 저리 가라급인데?
너무 예쁜데요? 바로 이제.
나도 여기 뜨나?
바로 포장 작업 해야죠.
까봐야지. <laughs>
SR이 거기서 뜨네요.
아, 브이스타.
어? 그러니까 SR이 거기서 뜨는 거예요.
아유.
그거 있죠? 그 두꺼운 거 3개, 2개랑 아예 없는 거, SR 3개 말고 거기서 뜨는 거네요, 확률상.
아이씨, 망했잖아요.
이야.
보상하세요.
뭐라고요?
보상하시라고요.
뭘 보상해요?
저 안 떴다니까요?
아니, 그 4개, 그 5개 중에 하나에서 나오니까 다 까봐야죠.
봐봐요, 한번.
아, 뭐가 나올지 봐보라고요?
예, 저 안 보여요.
아, 이게 나머지예요?
<laughs> 네.
얘는 SR 확정이고요.
이거는, AI요.
AR?
그래도, 여러분들, 일러스트 바뀐 디아루가인데요. 와, 전 진짜 부럽습니다. 옆에 분이.
이야, 그냥 아무거나 까보세요.
부러워도 너무 부러운데.
잘 모르긴 하겠네요.
이거네요? 100%예요.
진짜 다 똑같네요.
이거다에 5000%를 안 걸게요.
제가 진짜 너무 슬퍼요. 제가 요즘 슬프게 사는데 나와주시면 좋겠어요. 어! 어!
왜요?
빛난다.
와!
빛난다. 제 생각엔.
나온 거예요?
아까 걔 뭐죠? 예.
카밀레의 반짝이.
제아오라 V 맥스의 한 표 겁니다.
와우.
제가 아까 대충 봤거든요. SAR 완전 확정 같고요. 갑니다. SAR이죠.
와우.
SAR이죠. 이 카드는 바로 제로아라 SAR.
제라오라. 와.
아까 전 박스보다 훨씬 좋은 카드를 저희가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근데 SR 나오면은 끝인가요?
네.
SR이나 SAR 중에 하나예요, 그냥?
네.
아. 그럼 저는 끝난 거예요?
네. 네.
아, 그런 거였군요.
예.
갑자기 기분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갑자기
<laughs> 네.
기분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아, 네.
이거 나오고 뭐가 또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봐보세요.
이게 끝이라고요?
네. 참 부러워요. 그게 더 비쌀걸요?
네. 자.
바꾸고 싶으세요?
아니요. 저는 역캐 SR을 좋아해가지고.
뭐야?
이쁘죠, 여러분들? 네, 만족합니다. 네. 아, 예쁘다.
아, 먼지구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네, 먼지 조심해야 돼요. 먼지가
먼지
저희가 이 책상을 다 잘 닦았는데도 먼지가 그새 이렇게 생겨요, 먼지가.
99% 먼지인데요? 여러분 진짜 이거 카드가
잘 보고 집어넣어야 돼요.
어?
네. 평생 먼지와 같이. 왜요?
뭐야?
뭐 안 보여요. 뭐 어딜 보라는 거야?
<laughs> 살짝 아니에요.
안 보여요. <laughs> 너무 들이대지 말아요.
저도
노안이 있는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들이대면 어떡해요.
지금 어이없거든요, 되게 카드가.
네. 일단 그 찬란한은 뽑아야 되겠죠, 저도.
찬란한 리자몽 저 떠버렸기 때문에 저는
네. 제일 두꺼운 거 까볼게요. 이거 두꺼운 거 중에서도
저거 붙이는 거 어딨어요?
붙이는 거예요? 여기 있어요.
내놔요!
붙이고 싶은 걸로 붙이세요. 자, 제일 두꺼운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제일 두꺼운 거에서 과연 에너지 SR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찬란하게 나올 것이냐를 볼게요.
솔직히 제가
네, 바로 뒤에 거 보여드립니다.
찬란한 나이스 하고요.
개굴 닌자. 근데 이거 얼마 전에 어디서 나오지 않았어요?
맞춰보세요.
어디서 나왔었던 것 같은데? 포켓몬고?
틀리전? 인가? 모르겠어요.
브라비블 V. 네.
몰라요.
하여튼 어디서 나왔었어요.
그게 좋은 박스일까요, 과연? 끼기.
오, 이뻐요, 이거 봐요. 뽀송송인데 미러예요.
와, 진짜 뭐야, 이거.
아, 이뻐요.
민.
아, 이거 B 습관돼가지고. 이 개따구 같은 거에 습관.
자, 아무튼 일단 K카드가 찬란한 개굴닌자 여러분들 나왔네요. 네. K카드까지는 또 나름대로 사실 K카드가 근데 가치가 그렇게
10,000원 이상은 할 것 같아요.
그죠? 그 정도는 하죠? 네. 근데 이게 뭐 계속 오래 간다거나 뭐 그러진 않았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이제 막 나온 거니까 소중하니까, 네, 풀 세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중해. 아, 이게 죄송합니다.
네. 풀 세팅.
풀 세팅. 뭘 풀 세팅 한다고요?
이 저기 얘네들을 이제 풀 세팅 해준다는 거죠?
저 어제 가디안 그냥 냈던 나의. 와, 진짜 예쁘지 않아요, 카드가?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둘 다 반짝거려요. 섞어도 진짜 모르겠어요. 아, 진짜로. 아.
왜요?
네, 저는 먼저 카메라에 반짝임 떴고요.
어휴, 축하드려요.
그렇죠. 사실 역해보단 VMAX 좋아하는 편이어서.
아, 그래요?
좋아요. 너무 기분이 째져요.
아니, 이거 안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도 재밌게 까보았어요. 혹시 더 깔 생각이 있으신가요? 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나머지에서는 뭐 이제 뭐 별게 안 나오니까 깔 필요 없다 이거죠?
네. 네, 이렇게 6팩.
아, 그렇군요.
아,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뭐 일단 주요 SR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서치법 완벽하게 아셨죠?
네네. 그리고 찬란함까지도 지금 보시면은 리자몽 찬란함, 개굴린 이런 애들이 이제 나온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우리 포켓몬 아저씨 영상 중에 거의 제일 짧다 말도, 쇼츠 빼고 제일 짧다 말도 될 정도로 서치도 큰 박스기 때문에, 아니 이거 그냥 SAR 나오면은 그냥 그만두면 되는 박스였는데 이렇게 서치법까지 하면은 서러워서 사겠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박스로만 사시는 걸 추천은 드리긴 하는데 뭐 마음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여러분들이, 아, 나는 뭐 브이스타나 뭐 이런 것도 사실 갖고 싶다, 이런 분들은, 다 까시면 돼요.
다 까요. 그냥 재미로 다 섞어가지고 그냥 긴장감으로 오 한 다음에 오 설마 특이를 하고 살짝 했더니 VMAX 몇 뜨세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시면 되는 거죠.
뭐야? 근데 이거 너무하네?
왜요?
이거 솔직히 이런 SAR에 뮤 한 개 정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왜요?
왜 뮤한테 왜?
아, 뮤가 아예 없는 거예요, 여기는?
VMAX, 그냥 VMAX랑 그냥 뮤.
아, 왜 뮤를 초창기부터도 가장 세다고 하는 전설 애를 갖다가 저기를 안 해줬어요?
뭐요? 뭐요?
전설 아니에요?
뭐요?
네.
뭐요? 다시 그 말 다시 바꿔요.
전설 아니에요?
뭐? 요?
뭔지 몰라가지고 제가. 아, 환상.
환상이잖아요.
그리고 환상을 갖다가.
영화 같이 보시지 않았어요?
아, 그랬나요? 네. 맞아요. 영화 같이 봤던 것 같아요.
뭐야 이거.
그런 건 이제 옆으로 째끼고 이제 하시고요.
괜찮아요.
네.
안 죽어요. 아니, 죽어요.
아니요, 째껴요. 좋은 거 하려면 째끼세요, 그냥. 이게 toploader가, 아니, 째껴요, 째껴요.
이건 그냥 쓸게요. 왜요? 아까워요.
아니, toploader 많아요. 째끼세요, 그냥.
저도 카드 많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
뭐, 부셔진 거구나. 짤게요.
카드보다 toploader를 더 소중히 여기시는 우리 또 포켓몬 제자였습니다.
엄청 맞아요, 여러분들. 뭐, 카드가 살짝 그냥 다 부셔져 있네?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렇게, 저희가 이제, 영상을 좀 찍어봤고, 아무튼 여러분들, 다시 올려갖고 해야 되겠네요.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 아직 안 나가신 분들 많이 있을 테니까, 제 AR 보여드릴게요, AR. AR, 윈디.
뭐, 뭐 하세요, 진심?
오, 라프라스!
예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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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
나 좀 떠올려요, 떠올려요, 떠올려요.
네, 조로아크, 조로아크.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아! 너 뭐냐?
에쿠자부이 느낌 좋죠?
하나, 둘, 셋, 뮤!
셋!
그래도.
디안신 뭐.
아, 이거 완전 갓박스 아니야.
아, 그러면 보스의 지령 밑에, 밑에.
살짝 밑에부터 얹어. 한 개 더 치고.
자, 다크패치.
다음이다.
오!
이거 에이스예요.
SAR이 또 나온 거네요?
아, 뭐야. 하나, 둘, 셋!
셋! 오, 오, 오.
뭐가 나왔냐면 바로,
좋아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거를? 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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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아닌가?
<laughs> 에너지 아니야!
맞아, 맞아. 에너지 아닌 걸로 됐어요. 안 뽑으려고 그랬거든요? 안 깔라고 그랬는데 까서 나온 거야. 우와, 너무 좋아요. 아, 네.
근데 이거 봐봐요. 비교해봐요.
오. 일러스트를 이렇게 해놨을까요? 친구 두 개 중에 찬란한이 나오더라도 꼭 뽑아봐야 된다는 거. 에너지가 나온다 한들 노릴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에너지는 여러분들 무조건 나오는 거 그래도 까세요.
네.
에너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브이스타 S AR 이제 거기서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눈 감아요, 눈. 이제 이거 제가 살짝 눈 감은 다음에 이거 앞에 보여드릴 테니까 에너지 안 나오시라고 앞에 갖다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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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아요. 자, 5, 4, 3, 2, 1.
네. 4, 3, 2, 1.
죄송합니다.
에이, 죄송합니다. 너무 분해서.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누구예요?
누구게요?
포켓몬 제자였습니다.
안녕.
안녕.